전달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한 번씩 와서 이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태가 되는 내용만 제가 간단히 한 5분이나 한 7분 정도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상장사가 있습니다. 한 4천여 개가 있는데요. 이 상장사가 우리나라 모든 경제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장사 대주주 지분이 잘 나가는 회사일수록 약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계속 유상증자를 치기 때문에요. 자, 그런데 국민연금이 10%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10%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1위부터 한 170위까지 우수한 데 순서로 해서 10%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주요 삼성을 포함해서 모든 회사들의 2대 주주가 국민연금입니다. 원래는 문재인 정부 이전에는 우리나라 헌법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무적 투자만 하게끔 되어 있어요. 법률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꼼수를 써서 의결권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일반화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상장사들 앉은 자리에서 10%가 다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 SM 아시죠? 이수만, 거기도 이수만 씨가 18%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국민연금이 9% 가지고 있는데요. 9%가 들어오니까 이제 앉은 자리에서 9%에 대한 지배권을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더 큰 일을 저질렀는데요. 이것은 삼성을 잡기 위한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다른 데들이 먼저 타격을 입었는데 그게 뭐냐면 기관 전용 사모펀드라고 합니다. 기관이 만드는 사모펀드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기관 하면은 국민연금이 1등입니다. 그 다음에 산업은행, 공제기금 이런 데에서 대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 약간입니다. 이 기관 전용 사모펀드는 아주 금액 또한 막대한데요. 국민연금이 상장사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이 170조 정도 됩니다. 170조 정도 투자해서 2대 주주가 다 된 것입니다. 기관전용 사모펀드가 약 한 135조 정도 됩니다. 이 펀드는 상장사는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벤처 진흥자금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제한을 해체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기관 전용 사모펀드, 뭐 국민연금이나 이런 데서 조성한 것이죠. 이게 이제 상장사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도에 그 법을 바꿨어요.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수한 데 순으로 들어가다 보니까요, 이게 이제 국민연금하고 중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SM 같은 경우에 이수만이 18% 가지고 있었어요. 국민연금이 9% 가지고 있었어요. 기관전용 사모펀드 KB자산운용이 들어왔습니다. 5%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14%가 됩니다. 앉은 자리에서 14%가 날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카카오가 이제 다른 사모펀드하고 결탁해서 들어왔습니다. 10%만 딱 보유를 하니까 이수만 지배권이 해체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수한 데들이 지금 다 나가 떨어지고 있어요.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임플란트 만드는 회사예요. 국민연금이 6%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관 전용 사모펀드가 9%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강성부 펀드가 들어오니까 이것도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기관 전용 사모펀드가 들어와서 M&A를 걸고 이 회사를 가져가는 것도 기관 전용 사모펀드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지금 드린 말씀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됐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난리가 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문재인 정권 이전에는 상장사 M&A가 1년에 8건 정도 일어났습니다. 8건 정도. 이 법이 바꾼 그 해에 8월 달에 바뀌었는데요. 그 해에는 25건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 해에 54건 일어났습니다. 작년에 최근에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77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M&A가 8건 일어나던 것이 국민연금과 기관전용 사모펀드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77건으로 바뀌었습니다. 1000% 증가가 일어난 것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여기 이제 우리 계신 분들은 너무 제가 전문 용어를 쓰니까 잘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자주 좀 이 자리에 섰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대한민국을 사회주의화 할 수 있는 방법은 국민연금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은요, 전부 그 전에 절차에 불과해요. 아무리 더불당이 집권을 하고 문재인이 집권을 해도 나라가 사회주의가 되지 않아요. 심지어는 연방제 통일이 되어도 기업이 생산수단입니다. 일자리입니다. 이것을 국민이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자유주의 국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국가가 들어와서 공동운영을 한다랄까 하게 될 경우에는 이걸 국가자본주의 사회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삼성 잡으려고 기관전용 사모펀드를 해체했습니다. 왜냐하면 연금 가지고는 10%밖에 못해요. 나머지를 채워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걸 기관전용 사모펀드라고 채우려고 그 법을 해체했어요. 해체하니까 삼성 잡으려고 들어갔는데 다른 데들이 지금 다 난리가 난 것입니다.
이것은 신속히 이것 여기에 대해서 제가 또 계속 지금 뭐 정부를 향해서 국회를 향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민초이다 보니까 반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범국민운동본부를 세워서 추진을 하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 거고요. 그러면 실상을 잘 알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 현재 삼성 같은 경우에요, 이재용이 21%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이 10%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락 펀드가 5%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기관전용 사모펀드가 자꾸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전용 사모펀드는 0.9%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이상 가지면 들통나니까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도 언제든지 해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현재 삼성생명법이 국회에 소위원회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21대부터 계속 계류되어 있어요. 22대도 그걸 계류시켰어요. 이게 통과가 되면은 6.8%가 날아갑니다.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지분이. 그러면은 21.2%에서 6.8% 빼면은요, 14%죠. 연금이 10%, 블랙락 펀드가 5%입니다. 그러면 삼성생명법만 통과가 돼도 삼성은 지배구조가 해체가 되는 거예요. 국가하고 공동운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을 사유주화한 방법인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제가 1분만 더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나라 GDP가 약 2천조 됩니다. 4대 기업의 매출액이 약 17% 됩니다. 17%, 17%의 일자리를 4대 기업이 생산한다는 뜻이에요. 제조업의 경우에는 그 구성원들이 소비활동을 합니다. 이걸 낙수효과, 파급효과라고 합니다. 이걸 계산을 해봤을 때 2021년 데이터로 20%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GDP에서 37%가요, 4대 기업이 생산을 하는 거예요. 이 4대 기업이 국유화되면 나라 전체가 국유화됐다고 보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런 일환으로 문재인이 작업을 다 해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 가져주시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아니요, 제가 뭐 막 자르려고 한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데 지금 막 본인이 빨리 끝내려고 다급해서 막 생략을 하고 지금 넘어가는데요.
감사합니다.
말하자면 이 얘기는 북한 문제하고 어떻게 정반대로 해석이 되냐면 북한의 만성적인 식량난은 시장경제를 도입하면 사유재산을 도입하면 당장 2년 만에 해결이 다 된다는 이치현 교수님 맞잖아요. 그 북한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있거든요. 인구는 반밖에 안 되거든요. 그걸 사유재산화하면 식량 문제가 해결되고 북한이 농산품을 수출을 한다니까요. 그런데 그거를 국유화를 해놓으니까 망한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가 민간 기업이 사유재산을 가지고 영리를 극대화하면서 경제가 이렇게 발전한 건데 지금 우리 최한열 회계사님 설명대로라면 그거를 막고 이 민간 기업, 재벌 기업들을
제가 설명 한번 할게요.
지금 해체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가 지금 있다. 그 얘기 아닙니까? 맞죠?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줘.
생산수단의
이런 걸 지적하는 정말 전문가 아닙니까? 이런 전문가 왜 저 MBC 안 나오는 겁니까? 이런 전문가 왜 KBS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생산수단의 국유화가 공산주의예요.
맞습니다.
과거에는 생산수단이 토지였어요.
네.
그런데 지금은 기업이에요.
그럼요.
기업만 연금 가지고 들어가서 기관전용 사모펀드까지, 이제는 그 룰을 해체했으니까요.
네. 예. 예.
기관전용 사모펀드 돈도 국민연금 돈이에요.
예.
연금이 하라는 대로 해요. 들어가서 공동운영 시스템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하.
그게 이제 국가자본주의입니다. 이게 러시아 모델입니다.
네.
러시아 푸틴이 가즈프롬하고 로스네프트 두 개를 잡았어요. 그래놓고 두 개를 통해서 다른 하청사들을 다 M&A를 쳐버렸어요.
네.
이렇게 해서 러시아의 경우 전체 대기업이 다 공산당이 직접 합니다. 이게 지금 국가자본주의인데 장하성의 이놈 자식은요, 이렇게 가자고 책에 썼어요. 그 사람이 정책실장을 하면서 이 법을 다 만들어냈어요.
네. 네. 자, 말하자면 지금 민간 재벌 기업들이 국가 GDP를 아주 크게 끌어올렸는데 그게 황금알을 낳는 거인데 그게 재벌 몇몇이 지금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니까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지금 배를 푹 찔러가지고 그 알을 꺼내서 당장 먹고 다음 세대는 굶어 죽자 그런 얘기 아닙니까?
이놈들은요,
아니, 제가 설명 잘했죠?
맞아요. 맞는데 요놈들은요, 삼성에 들어가서 하는 거에 대해서 망하고 안 하고는 둘째고요.
네. 네.
일단 그것을 자기들의 일자리로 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일자리로. 그러니까 모든 사회주의자들은요, 전부 여기에 이것이 제1 아젠다예요. 다른 것은 다 과정이에요.
네.
이걸 잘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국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문적인 용어를 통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상식, 정치적인 상식 넘어서 전문적인 수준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최한열 기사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이제는 안 돼요. 이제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입을 여니까 끝도 없어요. 강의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뒤로입니다. 뒤로 가셔야 되고요. 여러분, 이 더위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저 해병대 전우회, 또 구국동지회, 또 저 고교연합, 저 마포의 그 정청래 집 앞에서 해병대 특검 가지고 우리 군을 죽이려고 하는 너 이놈!
이렇게 지금 혼내주고 계신 분들 계시죠? 자, 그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는요, 확신합니다. 해병대 특검, 특검할 게 있어서 특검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쪽을 공격하는 거라고요. 맞죠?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어디 한두 개입니까? 쌍방울 통해서 대북송금, 대장동, 백현동, 그리고 축구단 돈 받아낸 거 한두 개입니까? 그거 피하기 위해서 자꾸 딴지를 거는 게 해병대 특검이다. 우리 국민들이 그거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지키는 집회, 맞불 집회는 아까 우리 이희천 교수님께서 그 연원, 그 시작을 설명을 해주시기를 2016년 11월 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2016년 10월 24일 JTBC에서 태블릿을 가지고 보도하면서 탄핵 열풍이 일면서 그때부터 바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집회가 시작됐다는 거 오늘 아셨죠? 우리 역사는 이렇게 이제 8년을 넘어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는 여러분의 이 의지로 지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확신하는 분들은 마지막으로 함성 지르면서 오늘도 우리가 저들의 집회를 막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계속 막아주실 거죠? 여러분 힘내세요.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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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